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 전도사 거북이투자 정남출 티비입니다. 구독자는 영상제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세 분이 구독을 더 해주셨는데 저녁에 보니까 한 분이 빠져있는데 오백육십삼 명의 귀한 구독자님을 모시고 천이십삼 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늦은 저녁 열 시 한 삼십 분 되겠습니다. 아, 기쁜 소식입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가 그동안의 극도의 공포에서, 공포에서 드디어 어제 사십칠 더니 아주 공포와, 어, 아니, 보통으로 어제 사십칠 올라왔었는데 보통의 끝자락인 오십오까지 아주 투자 심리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오십육부터는 욕심이 됩니다. 아주 좋은 현상으로 돌아섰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칠사 하락, 코스닥도 영 점, 아, 일 점 사구 하락했습니다. 개인은 이천구백삼십이억 원을 매수했고요. 매도는 외인 팔백이십오, 기관 이천사백십억 원을 매수, 매도했습니다. 오늘 상승은 엘지, 아니, 오늘 주로, 어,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 엘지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상승은 기아 영 점 팔삼, 엘지화학 영 점 팔삼 외에는 전 시총 일부터 십이 하락했습니다. 코스닥도 상승은 포스코 디엑스 상승 삼 점 이구, 셀트리온 제약이 일 점 사팔 상승하고요. 에코, 어, 프로 하락 사 점 오삼, 에코 프로 비엠도 일 점 팔육, 특히 제이와이피가 구 점 오이 퍼센트나 급폭락했습니다. 선물은 테슬라 영 점 사삼, 엔비디아 영 점 사구, 애플 영 점 이사, 아마존 영 점 육일 상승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하락 영 점 일일, 메타도 하락 영 점 이칠, 구글도 영 점 이사 하락하고 있어서 오늘 저희는 아마 보합, 보합 전후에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증시 외국인 기관 쌍끌이 순매도의 약세, 달러 환율 사 원 아, 하락. 에, 십일월 들어 국내 증시는 글로벌 주요국 중 가장 우수한 성과를 기록 중. 예. 이에 달러 일 원 환, 어, 환율은 시월 말 천삼백오십 원에 대해서 현재 천이백구십 원대까지 약 사 퍼센트 넘게 하락, 원화 강세. 금일 장중 비오이제이 일본 총재입니다. 우에다 총재 발언에 따라 일시적으로 약세 모습 보이기도 했지만 삼성전자에 대한 지속 순매수의 강세 전환. 정말 삼성전자 우리나라 증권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참 대장주입니다. 반면 코스닥에서는 반도체, 로봇 및 엔터에 대한 외국인 기관 매도 집중되며 일 점 오 퍼센트 넘는 하락세 기록. 오후 한 시 삼십 분 기준. 이. 미 증시 전망, 주택 선행지표, 어, 바이든 대통령 최종 사인, 재무부, 어, 구월 국채 주요 보유국 규모는 천십육억 달러 감소, 일영 중이 약 팔십사 퍼센트 차지, 일본 감소 이백팔십오억, 중국 이백칠십삼억, 영국 이백구십이억. 최근 나타나고 있는 미국 경제의 냉각에 대해서 시기별로는, 시기별로 나눠 장단점을 파악할 필요 있어 우선 단기적으로는 연준의 긴축 우려를 완화시켜 시장에 긍정적이지만 냉각 속도가 임계점을 넘어선다면 중장기 관점에서는 경제의 펀더멘탈이 약화될 여지 있어 지금은 과도기적인 국면이라고 생각. 금일 발표되는 건축허가, 착공 건수 등 주택시장 선행 지표 역시 경기 방향성을 확인하는 데 유용한 지표. 여기에 의회를 통과한 이 차 임시 예산안이 바이든 대통령의 최종 서명만 기다리고 있는 것도 금일 봐야 할 포인트. 종합적으로 간추리면요, 지금 세계 경제가 아슬아슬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에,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는 보지 않는데 대신 경제가 침체할까 이것이 또 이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리면 주식은 투자 심리가 오르기 때문에 오십오 어, 보통 끝까지 오늘 도달했습니다. 아마 주식은 이제 앞으로 어, 서서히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는 씨티증권 매도 보고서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팔아라, 그런 매도 보고서 나왔습니다. 이 차 전기 관련주들이 급등락하는 가운데 씨티증권이 에코프로비엠과 엘앤에프가 삼십 일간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취지의 보고서를 발표했다. 십칠 일 증권업계에 따르면 씨티증권은 전날에 에코프로비엠과 엘앤에프를 삼십 일간 주가 하락 유의 negative Catalyst Watch 종목으로 선정했다. 글로벌 증권사들은 한 종목의 주가가 급격히 움직일 것으로 예상될 때 Catalyst Watch라는 표현을 쓰는데 네거티브 부정적이라는 수식어가 붙으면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다. 씨티증권은 에코프로비엠 목표 주가를 기존 이십이만 원에서 십팔만 원으로 낮추고 매도 의견을 제시했다. 엘앤에프는 중립의 의견을 냈다. 에, 오늘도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이제 사 점 사까지 하락했고요. 오일 가격도 하락해서 뭐 칠십 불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특히 오일이 많이 하락했고 금리도 많이 하락했는데 앞으로 더 하락할 것으로 보인답니다. 아마 지금 세계 전기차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중국에는 벌써 아마 금년 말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자동차가 전기차로 전환되기 때문에 아마 석유 수요가 급격히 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가 지금 서서히 가라앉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엑슨모빌이 가장 세계에서 기름 회사로 제일 큰 회사인데 이제 엑슨모빌도 미래를 위해서 이제 기름이 덜 팔 것 같으니까 리튬 개발을 하겠답니다.
그래서 엑슨모빌이 석유를 시추하는 것처럼 그런 방법으로 리튬을 바닷물을 잘 정제해서 또 리튬을 생산할 것이랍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배터리 값이 많이 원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싸질 거랍니다. 그러면 게임 체인저가 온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차 전지 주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사지 마시고요. 잘 지켜보면서 우량 종목에 사지 않으시면은 이차 전지에도 앞으로 어려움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중국에도 지금 난립해가지고 많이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에 너무나 어, 어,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냉정을 하게 옥석을 가르는데 심혈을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한국 금융문명 탈출학교를 설립하고 로고를 제작하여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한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명 탈출 정남출 티비입니다. 금융문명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거 일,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인류 최고 과학자 아인슈타인 박사는 복리는 인류 팔 대 불가사이며 원자탄보다 더 폭발력이 강하다고까지 말했습니다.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폭락은 짧고 상승 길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설립 취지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삼포, 연애, 결혼, 출산, 보호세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줍시다. 이. 백 세 장수 은퇴 후 사십 년 최우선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합시다. 삼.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 줍시다. 사. 투기단탈 물리치고 투자하여 장기 보유합시다. 오. 첫돌 백만 원만 준여펀드 가입하면 연 십 퍼센트 복리 적용 시 육십 세 은퇴 시 오억 부자 된다. 유대인들은 이제 세 살이 되면은 말귀를 알아들을 것을 보고 돈은, 돈은 살아가면서 아주 중요하단다 해서 돈을 그때부터 이제 가르친답니다. 그리고 돈은 하나님 주신 선물이며 이 선물을 아끼고 절약하고 저축하고 투자해서 선한 부자가 되어서 어려운 동족을 도우라. 이렇게 돈에 대한 목적을 분명히 가르치고 세상은 공짜는 없다 하면서 심부름이나 뭐 청소를 하거나 이런 유익한 일을 할 때 돈을 지불해서 돈 버는 방법을 세 살부터 이렇게 꾸준히 가르쳐서 남자 열세 살, 여자 열두 살이 되면 이제 성인식을 치러주면서 성경책과 시계를 선물하고 신앙을 지키고 시간을 아끼라. 시간을 아끼라. 그리고 모든 친인척, 친지들 모여서 축의금을 가져와서 육만 불 이상, 한화 약 팔천만 원 이상을 인생 이천을 만들어주고 완전히 이제 독립을 시키면 자기 책임하여 자립, 자력으로 살아간답니다. 우리나라는 초등학교 졸업할 나이에 몇 천만 원을 이렇게 주는 그런 부모들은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도 아주 아름다운 전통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제 발견했습니다. 뭡니까? 돌잔치입니다. 이 돌잔치일 때 친인척들이 금반지 대우고 또 축의금도 이제 가져와서 축하해주고, 아, 건강하게 잘 자라거라, 지혜롭게 잘 자라거라 해서 케이크 깎는다고 노래도 불러주고 또 뭐 이렇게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여기에서 끝내면 안 되고요. 이제 백세 장수시대를 맞이해서 경제적인 자립을 위해서 꼭 어린이 이름으로 축의금 나온 돈을 아끼고 아껴서 백만 원 이상 어린이 펀드를 가입해주면 이 어린이는 희망이 생기고요. 장기적으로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리의 마법 칠십이 법칙이 있습니다. 칠십이를 연 수익률을 나누면은 원금이 배가 되는 기간 계산법입니다. 그런 칠십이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린이 펀드, 주니어 펀드 연 십 퍼센트로 계산하면은 예, 칠십이를 십으로 나누면 원금이 배가 되는 기간이 칠 점 이 년이 걸립니다. 칠 년이 더 걸립니다. 그러나 계산이 좋게 만약에 백, 백만 원을 어린이 펀드에 가입해 주시면 이제 칠, 일곱 살이 되면은 이백만 원. 아니, 백만 원이 칠 년이나 어떻게 기다리냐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한번 두고 보십시오. 열네 살이면 사백, 스물한 살이면 팔백, 스물여덟 살이면 천육백, 서른다섯 살이면 삼천이백, 마흔두 살이면 육천사백, 마흔아홉 살이면 일억 이천팔백. 이렇게 해서 육십 세 되면 오억이 되고요. 백 세가 되면 백육십삼억이나 됩니다. 그러면 어린이들에게 첫 돌에 백만 원 펀드 가입해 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두 살, 세 살, 네 살 때 이럴 때도 조금씩 투자해 주지 그냥 딱 돌 때 한번 투자해 주고 딱 끝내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꾸준히 예, 운용 보고서도 읽어보고 하면서 어린이와 함께 금융문명 탈출하면 대한민국 모두가 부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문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대한민국 오천만이 금융문명 탈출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국민소득 십만 불 달성하자. 모든 국민들이 한국의 일 등부터 십 등, 미국 일 등부터 십 등 초우량 대장주 한 주씩 꾸준히 이십 종목을 분산 투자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고요. 예. 기업을 알게 되고 경영을 알게 되고 경제를 알게 되고 금융을 알게 돼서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학력이 높고 또 아이큐가 높고 가장 부지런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천구백칠십일 년 정주영 회장님은 울산 앞바다 백사장 사진 한 장, 철갑선이 그려진 지폐 오백 원짜리 한 장을 들고 영국으로 가 수많은 은행을 수없이 은행 문턱에 달도록 찾아가서 세계에서 가장 큰 조선소를 만들어서 돈을 갚겠습니다. 우리는 수백 년 전부터 이렇게 철갑선을 만들 정도로 조선술이 발달된 그런 민족이고 우리 기술이 있습니다. 그렇게 설득을 해서 진짜 차관을 빌려와서 천구백칠십일 년 때는 우리나라가 세계에 알려지지도 않는 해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그 후 한 십칠, 팔 년 후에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그 돈을 빌려와서 말 그대로 정주영 회장은 세계 최고의 조선 현대중공업을 만들어서 세계 최고의 조선국, 조선 강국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금융문명률이 가장 높습니다. 돈 보기를 황금 보기를 돌같이 보라. 돈은 만화의 뿌리다. 돈이 행복해 하느냐. 그저 공부만 잘하라. 이런 교육을 저희가 받고 왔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그 말이 맞습니까? 지금은 돈이 없으면 숨도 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합니다.
첫돌 백만 원 어린이 펀드 가입 국민운동본부를 제가 구독자 천 명 돌파하면 발족하려 해서 금융 새마을운동을 전개하고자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이제 가장 부가치가 높은 금융산업이 우리가 금융한국을 만들어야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잘 삽니까? 세계 최대의 은행이나 최고의 큰 투자회사는 다 유대인들이 잡고 있고요. 세계 금융을 쥐락펴락한 월가의 연준의장도 유대인이 초대부터 지금까지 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앞날은 뭐 기술 발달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우리 국민들이 금융 문맹 탈출하여 돈을 알아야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원칙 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이것은 주식을 얘기합니다. 워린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힘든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그런 유명한 말 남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식을 우량주를 투자해서 노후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저 그냥 돈 되는 대로 쓰시고 그냥 그대로 노후 준비 안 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한국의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이십 종목을 왜 투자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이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삼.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사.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들이다. 워린 버핏은 천구백칠십칠 년 주주서한에서 나의 사 대 투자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첫째, 잘 아는 회사에만 투자한다. 두 번째, 전망이 밝은 회사에 투자한다. 세 번째, 금융, 아니, 경영진이 유능하고 도덕적인 기업에 투자한다. 그리고 저점 매수한다. 이 만고불변의 불변의 사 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원칙을 꼭 기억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알지도 못하는 회사에 투자하시면 결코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위대한 한국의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예, 말씀드리고 지난 십오 일까지, 십일월 십오 일까지 열한 달 반 상승한 수익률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십 점 육, 엘지에너지솔루션 삼 점 칠, 에스케이하이닉스 칠십팔 점 육, 삼성바이오 마이너스 십 점 팔사, 현대차 이십 점 구, 엘지화학 마이너스 이십 점 영, 삼성에스디아이 마이너스 이십사 점 일, 네이버 십오 점 오, 카카오 마이너스 구 점 일, 기아 삼십칠 점 사, 평균 십이 점 삼 퍼센트. 미국 애플 사십사 점 칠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오십사 점 일, 구글 오십이 점 팔, 아마존 칠십 점 오, 테슬라 구십오 점 칠, 메타 백칠십칠 점 삼, 엔비디아 이백삼십사 점 오, 버크셔 십오 점 오, 티에스엠씨 삼십이 점 육, 비자 십구 점 사, 평균 칠십삼 점 오 퍼센트. 한국, 미국 평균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얼마나 수익이 좋습니까? 저는 이 정도는 아니고요. 연 복리 십오 퍼센트만 기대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예, 우량 주식에 투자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십 종목 고르게 투자하시면 예, 올해는 미국이 이렇게 폭등했는데 또 내년은 또 한국이 많이 오를 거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저와 함께 우량 주식만 투자하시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워린 버핏 다시 한번 성공 투자 비결. 첫째, 열한 살 때부터 일찍이 투자해서 장기 투자해서 복리 폭발로 세계 최고 부자 되었다. 두 번째는 항상 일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현금을 보유해서 폭락할 때 싼 값에 주식을 샀다. 세 번째는 자본주의 증권 시스템을 믿고 장기 보유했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워린 버핏은 명언을 남긴 거 있습니다. 십 년 이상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십 분도 쳐다보지 마라. 얼마나 간결합니까? 우량 주식을 잘 골라서 장기 보유하라는 얘기입니다. 정남출 티비가 드리는 말씀, 첫째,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이며 기술이 아니고 철학입니다. 단타로 샀다 파다가 아니고요. 위대한 기업, 위대한 경영진과 작은 지분이지만은 주주, 주인이 되어서 함께 동업하는 사업입니다. 두 번째는 급히 서두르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세 번째는 대박을 쫓으면 쪽박을 찹니다. 네 번째는 빚내서 투자하면 폐가 망신합니다.
순리적이고 상식적으로 초우량 대장주의 거북이처럼 한 주 두 주 꾸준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투자하시고 장기 보유하시면 누구나 복리 폭발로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늦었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